쥐불놀이를 이렇게 돌리면 헤드 스피드가 이게 빠를까? 어? 이렇게 돌리는 게 빠를까? 이게 빠를까? 내가 중심을 축을 잡고 덜 움직여야 돼. 덜 움직여줘야지 얘 끝이 빨라져. 근데 내가 힘을 준다고 이게 빨라지지 않아. 이건 커지기만 할 뿐. 속도는 더 느려. 그러면 내가 스윙을 했을 때 드라이버를 좀 멀리 친다고 멀리 가서 몸이 이동하면 헤드 스피드는 느린 거야. 내가 여기서 올라가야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죠. 몸 안에서 중심을. 이거 중심축을 계속 중심축이 몸통이라고 생각하면 팔을 자꾸 크게 크게 돌린단 말이야. 헤드 스피드가 느리죠. 내가 몸 안에서 돌아야죠. 안에서. 안에서. 근데 이건 빠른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힘을 준다고 헤드 스피드가 빠른 게 아니라 축을 잡는데 그 축이 몸, 처음에는 몸이었고 발이었으면 나중에 몸통 안에서 손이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야 돼요. 그랬을 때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요. 쥐불놀이를 잘 생각해. 이렇게 간다고 절대 빨라지지 않아. 이게 빠르지. 줄넘기를 할 때 우리가 쌩쌩이 같은 거 할 때 쌩쌩이를 이렇게 해서 쌩쌩이 하는 사람이 없어요. 그죠? 쌩쌩이는 어떻게 해요? 이게 짧아져야 이게 빨라지잖아. 그러니까 두 바퀴를 뛸 수 있는 거 아니야. 크게 한다고 스피드가 빨라지지 않는다. 그렇다면 드라이버 칠 때도 뭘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잡고 몸 안에서 쳤을 때 스피드가 빨라진다. 오케이? 그 원리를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.